오늘은 제가 정말 이분 어렵게 모셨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 있겠죠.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위클리프 홀 학장을 지내시고 현재는 런던 대학교의 킹스 칼리지 CTRL 학장이신 세계적인 역사신학자 알리스터 맥그래스 교수님을 모시고 제가 대화를 하겠습니다. 먼저 맥그래스 교수님, 저희 유튜브 구독자들에게 인사를 한마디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오늘 배경락 목사님이 하는 로고스 온라인 교회 초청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교수님, 제가 교수님 책을 읽고 크게 감명을 받고 한번 모셔서 이야기를 나누었으면 했는데 이렇게 모시게 되어서 큰 영광입니다. 요즘 펜데믹으로 전 세계가 공황 상태에 빠져 있는데 제가 교수님께 물어보고 싶은 게 참 많습니다. 첫째, 칼 마르크스는 말하기를 중요한 것은 세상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시키는 것이라고 했는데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10대 시절 마르크스주의의 매력을 느껴 한동안 거기 심취해 있었습니다. 저는 사회주의 이론이 이 세상의 고난과 불의에 대한 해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비인간적인 사회 상황, 불안전한 경제 상태, 그리고 정치적 부패 등을 보면서 이 세상은 정말 뒤집어져야 된다, 혁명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정말 이 사회주의 혁명이 새로운 세상을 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들 아시겠지만 사회주의 혁명은 결국 실패로 끝나 버렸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헛된 꿈이라는 게 증명되었습니다. 교수님, 사실 오늘날 사회에서 사람들에게 유토피아를 제시함으로 세상의 고난을 제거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사람들은 더 나은 교육을 받으면 고난의 원인이 제거될 것이라고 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의학이 발달하면 인간의 고통이 사라질 거라고 했지만 지금 상황을 보세요. 오히려 인간의 고통이 점점 더 커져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과학이나 철학도 인간의 그 어떤 학문도 세상의 고난에 대하여 확실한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교수님, 요즘 펜데믹 상황에서 세상은 자꾸 하나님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세상에 이런 고통과 고난이 있겠느냐? 그렇게 하나님을 비난하는데 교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세상은 언제나 사람들에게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그런데 막상 이런 고난의 현실에 부딪히면 그 모든 실패의 원인, 이 고난의 원인을 하나님께 돌리는 버릇이 있습니다. 솔직히 그들은 평상시에는요, 하나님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을 부정하고 외면하죠. 하나님 없다고 말을 하죠. 그런데 정작 어려운 일이 부딪히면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신뢰했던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믿었는데 어떻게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을 비난하는 거예요. 참 모순이죠? 이건 인간의 책임, 과학의 책임, 사회의 책임을 피하려고 하는 술책으로밖에 볼 수 없지요. 사실 세상은 자기들의 잘못으로 모든 문제를 만들어 놓고서 결과가 잘못되면 그 비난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은 그건 정직하지 않습니다. 많은 유대인이 2차 세계대전을 겪고 그 대학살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떠난 거죠. 이게 믿어도 소용없다. 그런데 사실 유대인의 대학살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아니라 인간이 계획하고 저지른 범죄입니다. 원자폭탄을 개발한 것도 사람이고 그 폭탄을 실제로 사용한 것도 사람입니다. 그래 놓고 나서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는 거 바른 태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교수님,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런 고난을 겪을 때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할까요? 저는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우셨던 장면을 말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곤경을 보시고 마음 아파하시며 눈물 흘리셨습니다. 사랑은 이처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여 하나로 묶어줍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아파하면 나도 아픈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이 고통받으면 나도 고통받는 거예요. 그런데 너 아픈 이유 너 그거 몰라? 하고 말하는 거, 뭐 옳은 말이죠. 나사로의 죽음을 보고 야, 부활의 진리를 모르고 이게 왜 울고 난리야? 하고 소리를 지르는 것, 할 수 있어요. 옳은 소리니까. 그러나 그건 무슨 얘기예요? 사랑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공감하지 않는다는 증거예요. 고통받는 사람과 마음을 같이 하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고통받는 사람에게 모진 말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욥의 친구들 그랬지 않습니까? 그들이 욥에게 다가와서 너 고통받는 이유 있어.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야. 하나님 뜻이 있을 거야. 율법을 이야기하고 정의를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지만 거기 뭐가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바울이 말했죠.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가 됩니다. 그들의 말은 옳습니다. 그러나 사랑 없는 소리, 고통받는 사람의 아픔을 헤아리지 못하는 소리는 헛된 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라는 명령은 곧 다른 사람의 고난에 함께하라는 명령입니다. 지금 요즘 펜데믹으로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죠. 한국도 그렇겠지만 영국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문을 닫고 목회자들은 사역을 잃어버리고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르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떤 사람들은 야, 이거 하나님 뜻이 여기에 있어. 지금까지 교회들이 잘못하고 문제점들 이번 기회에 깨끗이 청산하고 정리하고 정화시키는 계기야. 없어질 교회는 없어져야 되고 망할 교회는 망해야 돼 라고 말한다면 물론 옳은 소리일 수 있죠. 그러나 거기 뭐가 없습니까? 사랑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파하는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조금 더 찡한 것이 없는 거예요. 아픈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그럼 그의 고난과 슬픔을 내가 동참하지 않는 겁니다. 공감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이 고난의 순간에 누구를 탓하고 누구를 비난하고 그리고 이게 하나님에게 있다. 그러니 하나님 뜻을 깨닫고 무릎 꿇고 회개하고 자정해라. 그렇게 비난하기 전에 그리스도인은 아파하는 사람과 마음을 같이하여 내가 아파하는 거예요. 우리 자녀가 아프면 어떻게 돼요? 내 마음 아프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고통받으면 내가 고통받잖아요. 그래서 옳은 소리라고 항상 옳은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상대방의 짐을 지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이 귀한 말씀 나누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다면 우리 맥그라스 교수님을 모시고 펜데믹 상황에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하여 이 고통의 문제에 대하여 계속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유, 우리 배 목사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면 전 기꺼이 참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